안녕하십니까. 오늘은 ES산업의 LS218M 미니 각도 커팅기입니다. 이 커팅기를 사용해서 여러가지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이 커팅기의 주 목적은 이 목재를 자르는 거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부드럽게 잘 나갑니다. 이거 뭐 작으면 이게 뭐 작다고 해서 힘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잘 나가고요. 각도도 다 45도까지 잘 나갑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잘 잘렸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45도로 정확하게 잘립니다. 자, 혹시 보이시나요? 45도로 정확하게 잘리거든요. 깔끔하게 나가요. 45도로. 근데 문제는 저희 알다시피 전기 소방 TV잖아요. 저희가 문의사가 전기 소방 TV고 전기공사라든가 소방공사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시면 보통 이렇게 닥트를 많이 사용할 경우가 많아요. 이 닥트를 사용하다 보면은 톱이라든가 핸드 그라인더로 자르게 되는데 그러면은 깔끔하게 안 나오거든요. 보통은 이렇게 커팅기로 자르게 되면요, 이런 것도 잘 나가요. 잘 나가는 경우도 잘 나가지만 이 큰 거를 자르게 되면은 이제 어떤 경우가 벌어지냐면요, 보여드릴게요. 이게 위험해요. 막 튀어요. 이게 보시면은 혹시 튀는 소리 들리시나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깨지거든요. 이렇게요. 깨져 나가요. 떨어져 나가요. 이렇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떨어져 나가거든요. 이렇게 떨어져 나가면은 모양도 안 나잖아요. 또 이게 각도 45도로 잡았을 때 보통 45도로도 많이 자르시거든요. 코너를 돌 때는 45도로 해야 되잖아요. 자, 볼게요. 이게 보이시나요? 자, 이게 막 다 보이시죠? 이게 다 잘린 거요. 깨져요. 이렇게 이런 데가 깨져 나가요. 자, 보이시나요? 막 깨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또 이제 한 반대로 한번 잘라볼까요? 반대 45도로 한번 잘라볼게요. 자, 보이세요? 다 이제 깨져 나가죠? 그래서 이 문의사는 어떻게 하느냐면요, 이 날을 바꾸는 거예요. 제가 리뷰를 해드리는 이유도 지금 이 커팅기 같은 경우는 보통은 이게 톱날을 사용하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 톱날을 주로 사용하는 목적이에요. 그래서 이 톱날 대신에 이 맞는 커팅의 날을 바꾸는 거예요. 이 커팅 날로. 이게 멀티 커팅 날이거든요. 이 멀티 커터 날을 사용하게 되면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멀티 커팅 날을 바꾸기 위해서는요, 이 멀티 커팅 날하고 이 LS 산업에 이 커팅, 여기가 이 날 들어가는 면이 안 맞아요. 안 맞기 때문에 요거를 조금 갈아내셔야 되거든요. 갈아내는 건 나중에 뭐 궁금하신 게 있으면 문자로 주시면은 제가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이 날을 갖다가 여기는 안 맞아요. 이 구멍에. 저 문의사 같은 경우는 요거를 갈았어요. 밀링 선반으로 깎아서 여기 딱 맞춘 거예요. 이렇게 딱 맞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날을 빼가지고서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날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제 이 날을 바꾸는 방법을 제가 한번 리뷰를 해드릴게요. 일단은요, 위험하니까 배터리는 분리를 하시고요. 배터리 꼭 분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옆면을 딱 보시면요. 자, 옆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들어 올리시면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비스가 보이실 거예요. 드라이버로 이걸 돌리세요. 드라이버로 돌리시면은 여기에 올라갑니다. 올라갔지요? 올라가지요? 자, 올라가고요. 여기에 육각렌치가 있을 거예요. 육각렌치로 여기다가 집어넣으시고 날을 바꾸시는 거예요. 예. 날을 빼야겠죠? 자, 날을 빼보겠습니다. 예. 자, 톱날을 분리를 했습니다. 이 톱날은 이게 목공용이에요. 목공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는 톱날이고요. 저희같이 전기나 소방 하시는 분들은 이 날은 사용을 안 합니다. 그 대신에 요 다이, 요거 있죠. 멀티 커터 날이에요. 8인치거든요. 8인치. 8인치 멀티 커터 날 제가 사용을 해보고 리뷰를 해드리는 거예요. 사용을 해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많은 분들도 같이 사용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리뷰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자, 일단은 이거 보시면은, 자, 요게 원조예요. 원래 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문의사가 요거를 가공을 한 제품이고요. 요거는 좀 넓지요? 요거는 좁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 멀티커터 날에는 안 들어가요. 들어갈 수가, 이게 크기, 요게 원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를 선반을 깎으신 거예요. 깎은 거거든요. 요거 깎으시면 돼요. 뭐 깎는 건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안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를 깎은 제품을, 자, 여기다 끼우시는 거예요. 다시요. 원래대로 끼우세요.
자, 끼웠습니다. 잘 들어갔죠? 그 다음에 멀티날을 끼시는 거예요. 멀티날을 똑같아요. 톱날을 끼는 방식으로 해서 끼시면 되거든요. 자, 끼웠습니다. 끼시고, 자, 요 카바를, 캡을 요걸 끼시고요. 방법은 빼는 방법하고 똑같아요. 뺐을 때하고 그 방법 그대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너트를 끼시고요. 자, 렌치로 돌려주시면 되거든요. 뭐 드릴로 돌리셔도 되는데요. 굳이 뭐 드릴까지는 필요 없고요. 자, 꽉 한 번 더 조여주시면 되거든요. 자, 꽉 한번 돌려주세요. 혹시 빠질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꼈습니다. 날을 바꿨지요? 자, 그러시고 요걸 다시 이제 원상태로 해주시는 거예요. 다시 이제 조여줍니다. 자, 꼈습니다. 그럼 요게 내려오지요? 아, 예, 됐습니다. 이제. 자, 한번 제가 사용을 해 볼게요. 자, 이 멀티 커터날하고 이 톱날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뭐 닥트가 막 깨지고 그랬죠? 깨졌던 닥트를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닥트를 한번 잘라 볼게요. 배터리를 끼워야죠. 배터리를 끼시고요. 자, 배터리 꼈습니다. 한번 잘라 볼게요. 혹시 보이시나요? 깔끔하게 잘리죠? 한번 잘 보세요. 깔끔하게 잘려 나가죠? 문제는 뭐 일자 같은 경우는 뭐 그러려니 하시겠지만 이제 자, 그럼 45도로 한번 잘라 볼게요. 45도도 깔끔하게 잘리는지 한번 볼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깔끔하게 잘리죠? 깨진 면도 없고 깔끔합니다. 마무리도 좋고. 자, 요거를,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45도로 했을 때 요거 잘랐죠? 다 한번 잘라볼게요. 다시요. 45도로 했을 때, 자, 절반을 자를게요. 일단요. 그러면은 이제 또 반대로 45도를 잘라야겠죠? 자, 볼게요. 45도 나오는지 봅시다. 자, 혹시 보이시나요? 자, 보이시죠? 너무 깔끔하죠? 자, 뒤에 뒷면을 보여드릴까요? 뒷면 보이시나요? 너무 깔끔한 거? 45도로 딱 잘린 거요? 너무 깔끔하죠? 그래서 제가 이 멀티 커터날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측면도 한번 볼까요? 측면 잘랐을 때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이 옆면도 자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네, 한번 볼게요. 네, 옆면으로도 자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 또 이게 45도로도 자를 수가, 측면도 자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이면도 이렇게도 자를 수가 있거든요. 원하시는 각도대로 다 자를 수가 있어요. 자, 볼게요. 보이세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너무 깔끔하죠? 뒷면? 뒷면 한번 볼까요? 뒷면? 예, 아주 깔끔하죠? 너무 깔끔하게 나가요. 마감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 날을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이거 리뷰를 뭐 안 해드리려고 해도 여러분들 같이 사용하시면 좋잖아요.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리뷰를 해드린 거고요. 그리고 또 뭐 이런 것도 전기 하시는 분들이 요 몰드 많이 쓰시죠? 몰드도 한번 잘라볼까요? 몰드는 일자 같은 게 아니라 뭐 아무거나 다 자를 수가 있잖아요. 뭐 일자야 뭐 깔끔하게 잘 나가니까 상관없겠죠. 근데 45도로 한번 잘라볼게요. 자, 45도로 잘라보겠습니다. 45도로 잘랐을 때 어떻게 되나 한번 볼게요. 45도 깔끔하게 나갔죠? 그 다음에 반을 잘라서 한번 45도가 됐는지 한번 볼게요.
자, 반을 잘랐고요. 그 다음 반대쪽으로 45도를 한번 잘라 볼게요. 자, 어떻게 나왔을까요? 볼까요? 한번요. 자, 어때요? 45도 잘랐어요. 이게 이렇게 깔끔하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라인더라든가 뭐 톱으로 잘라도 절대 이렇게 안 나옵니다. 그럼 깔끔하지요? 이렇게요? 이 코너 코너 보세요. 얼마나 깔끔한지. 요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뒷모습이요? 예, 너무 깔끔하게 나왔죠? 예, 보이시나요? 너무 깔끔해요. 그래서 제가 이 멀티 커터날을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 무게도 너무 가벼워요. 지금 이게 충전 커팅기 중에서는요, 각도 조절기선 요거 ES 산업의 LS218M이 제일 가벼워요. 이거 보시면 너무 가벼워요, 이게요. 가지고 다니시, 아무데나 이렇게 차에다 싣고 다니실 수 있고, 각도 조절 뭐 45도 다 돼요. 너무 편해요, 작업이. 그래서 제가 이거 리뷰를 해드린 거거든요. 이거 45 제일 중요한 게 보시다 보면은, 인테리어 같은 거 하시다 보면은 이 45도로 자르는 거예요. 깔끔하게 안 나오잖아요, 제품들이. 너무 너무 잘 잘리잖아요, 이게 보세요. 이게 튀는 게 없잖아요. 튀는 것도 없고, 이거 쬐끄만 거? 이거 쬐끄만 몰디죠? 이런 것도 한번 볼까요? 너무 깔끔하죠? 한번 볼게요. 또 반대로 한번 잘라 볼게요. 자, 반 자르고 반대편으로 한번 45도를 잘라 볼게요. 자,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은 요 쬐끄만 몰드는 어떻게 됐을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십시다. 보이시나요? 너무 깔끔하지요? 이렇게 깔끔하게 뭐 핸드그라든가 각도 뭘로 자르셔도 이렇게 깔끔하게 안 나와요. 자, 보세요. 여기 뒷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깔끔하지요? 자, 보이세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이거 구입을 하셔갖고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자, 이상 리뷰를 마쳤고요. 혹시 또 이게 문이사의 전기소방TV 구독과 좋아요를 꼭 좀 많이 좀 눌러주세요. 그래 제가 또 많은 또 리뷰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자, 뭐 이거 제품은 ES산업의 LS218M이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다 공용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디올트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자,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은 지금 얘가 원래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는 마키다용이에요. 마키다가를 여기다 끼시면은 바로 쓰실 수 있는데 마키다 배터리가 없다. 그러면 이 제품을 요걸 또 별도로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호환이 되거든요. 요게 이 제품하고 이거 디올트하고요 호환이 되는 제품으로 나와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걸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딱 맞아요. 그래서 요걸 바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디올트 배터리가 없고 마키다밖에 없다. 이거 구입 안 하셔도 돼요. 근데 마키다가 없고 디올트가 많다. 그럼 요걸 구입을 하셔갖고 같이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아셨죠? 멀티 커터 날입니다. 이 멀티 커터 날은 인터넷에 많이 팔고 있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이상 요 멀티 커터 날 사용할 수 있는 방법하고 요 닥트 자르는 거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문이사의 전기소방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